핵심 요약, 어, 민사특별법 오엑스로 또 기억을 조금 환기해 보겠습니다. 뭘 했는지. 자, 일 번 소액임차인이라고 되어 있죠. 주택임대차보호법이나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에는 보증금이 일정액 이하인 소액임차인이 그 보증금 중 일정액을, 예를 들어서 뭐 일억 오천만 원 이하 보증금 중 오천오백까지 이런 식으로 일정액을 최우선 변제 받을 수 있죠. 근데 그 최우선 변제를 받기 위해서 갖춰야 될 요건이 있습니다. 그게 요거죠. 이 소액 임차인은 최우선 변제권 행사하려면 대항요건을 갖춰야 돼요. 확정일자는 필요 없습니다. 대항요건이 뭐예요? 주택의 경우 인도 및 주민등록, 상가 건물의 경우 인도 및 사업자 등록 신청이죠. 그걸 언제까지 갖춰야 되느냐? 주택에 대한 경매 신청 등기 전까지 꼭 기억해 주세요. 주택에 대한 또는 상가 건물에 대한 경매 신청 등기 전까지 대항요건을 갖추면 최우선 변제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이 번 주택임대차가 묵시적으로 갱신됐다. 법정갱신이죠. 요건이 뭐였어요? 기간 만료 전 유월부터 일월까, 이월까지 사이에 임대인이 통지하지 않은 경우, 기간 만료 전 두 달 전까지 임차인이 통지하지 않은 경우, 이때 묵시갱신되죠. 이때 조건은 전임대차와 동일하되 기간은 이 년으로 보고요. 임차인만 해지 통지할 수 있고요. 삼월이 경과함으로써 해지가 되죠. 이게 주택임대차보호법의 법정 갱신에 관련된 겁니다. 삼 번 임대차가 끝난 후에 보증금이 반환되지 않고 있을 때, 임대차가 끝나야 됩니다. 임대차 중에는 안 돼요. 임대차가 끝난 후 보증금이 반환되지 않고 있을 때 주택임차인이나 상가건물 임차인은 그 주택이나 상가건물의 소재지를 관할한, 건물 소재지 관할이죠. 주거용 건물 소재지, 주임법 상위법 똑같습니다. 주거용 건물 소재지, 영업용 상가건물 소재지를 관할하는 지방법원에 임차권 등기명령을 신청할 수 있죠. 사 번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정전한 상가건물 임대차는 뭐가 가능해야 되죠? 사업자 등록이 가능해야 되죠. 사업자 등록이 가능한 건물로서 임대차 목적인 건물을 영리 목적으로 하는 영업용으로 사용하는 임대차를 영리 목적으로 하는 영업용 상가 건물을 말하죠. 이때 영업용인지 여부는 실지 용도로 판단한다 그랬죠.
공부상 용도가 아니라 실지 용도로 판단한다 그랬습니다. 언제를 기준으로 하죠? 계약 당시죠. 주택임대차도 마찬가지죠. 계약 당시 실지 용도로 판단한다 그랬습니다. 오 번 상가건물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건. 자, 주택임차인의 상가건물 계약갱신 요건은 일 회 하나 행사할 수 있는 반면에 상가건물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건은 최초 임대차 기간을 포함해서 전체 임대차 기간이 십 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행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육 번 아주 중요하죠. 집합건물 공용 부분은 어떻게 하죠? 용도에 따라 사용합니다. 용도에 따라. 지분 비율 아닙니다. 용도에 따라 사용할 수 있죠. 칠 번 관리인을 집합건물의 관리단의 대표기관인 관리인을 선임해야 되는데 십 인 이상일 때, 구분 소유자가 십 인 이상일 때 선임하도록 하고 있죠. 그러니까 구분 소유자가 십 인 미만이라면 관리인 선임 안 해도 되는 거죠. 팔 번은 뭐죠? 어, 관리단 집회 중에서 정기관리단 집회죠. 정기관리단 집회는 관리인이 소집할 수 있다가 아니라 소집하여야 한다죠. 매년 일 회가 아닙니다. 매년 회계연도 종료 후 삼월 이내, 삼월 이내 정기관리단 집회를 소집해야 합니다. 이거 만약에 매년 일 회 그럼 틀린 지분입니다. 매년 일 회 틀린 지분이요. 매년 회계연도 종료 삼월 이내, 요걸 기억해 두세요. 구 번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법률. 귀속청산이라고 변제기 도래 후 통지하고 두 달이 지나야 되죠. 이게 귀속청산 절차죠. 그리고 청산금 지급하고 본등기하면서 소유권을 취득하는데 이때 통지 내용이 청산금이잖아요. 그 청산금과 관련해서 채권자는 자신이 통지한 청산금 액수를 다툴 수 있다 없다? 없죠. 채무자는 다툴 수 있지만 채권자는 자신이 통지한 청산금 액수를 다툴 수 없습니다. 십 번 가등기담보법에서 아주 중요한 거죠. 후순위 권리자가 목적물의 경매를 청구할 수 있죠. 다만 제한이 두 가지죠. 제한이 있죠. 하나가 청산기간 내 한해서. 청산기간 내만 경매를 청구할 수 있고요. 변제기 도래 전이라도 경매를 청구할 수 있죠. 십일 번 가등기는 담보가등기가 있고 청구권순위 보존 가등기가 있는데 그 담보가등기인지 청구권순위 보존 가등기인지 여부는 경매법원이 가등기권자에게 최고하고 그 답을 받아서 확답을 받아서 그 의사 해석에 따라 당사자 의사 그걸 해석에 의해서 당사자 의사 해석에 따라 결정되죠.
십이 번 양자간 등기명의 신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자간 명의신탁이죠. 여기서 제가 부동산 실거주자 명의등기에 관한 법률 전체를 통과하는 두 가지 공식이 있습니다. 하나는 명의상 약정이 무효일 때 해지된다 안 된다. 해지 못한다 그랬죠. 해제나 해지는 유효한 약정을 해제 해지하는 거예요. 따라서 명의상 약정이 무효라면 해지를 원인으로 뭐뭐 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 공식이 하나 있다 그랬고요. 또 하나가 수탁자와 거래한 제삼자는 선악불문하고 소유권을 취득한다. 두 가지가 부실법에 나오는 공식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십구 번, 십삼 번 삼자간 등기명의신탁. 신탁자와 수탁자 사이에 명의상약정을 하고 신탁자가 매수인으로서 매매계약을 한 다음에 매도인에게서 직접 등기 넘겨주는 형태가 삼자간 등기 명의신탁이죠. 여기서 신탁자가 수탁자에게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는 없지만 수탁자가 신탁자에게 스스로 등기를 넘겨주는 거. 이거는 유효하다 그랬습니다. 이건 유효하다. 다음 계약명의신탁. 신탁자와 수탁자 사이 명의상약정을 하고요. 신탁자가 매수자금을 주고요. 수탁자가 매도인과 매매계약을 하죠. 이때 명의상 약정은 무효지만 매매 및 등기는 무효도 있고 유효도 있다 그랬어요. 그걸 뭘로 구별합니까? 매도인의 선악까지 구별하죠. 계약명의 신탁이 무효인데 이건 당연히 무효죠. 명의상 약정은. 물권 변동도 무효이려면 등기도 무효이려면 매도인이 뭐 해야 된다? 악의. 예. 매도인이 악의라면 매매 등기 무효, 매도인이 선이라면 매매 및 등기는 유효. 이렇게 계약명의 신탁은 구별을 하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핵심 요약과 관련된 오엑스까지 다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핵심 요약 마무리할 때 말씀드렸듯이 기본서 위주로 봐주세요. 요약집 갖고 보지 마시고 기본서 위주로, 물론 요약집도 확인해두면 좋죠. 아, 근데 조금 부, 부족하니까 기본서에 체크해둔 걸 위주로 시험 보러 갈 때까지 계속 반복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